어, Dice Stars solo play 영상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어, 기본 게임 규칙에 대해서는 설명 영상 올려드렸고요. 한번 어, 플레이하면서 어떤 점이 좀 어려운지, 어떤 재미가 있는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여기 주머니에서 자, 세 개씩 꺼내서 굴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음에 각 색깔이 나왔네요. 자, 세 개 꺼내서 자, 굴려보겠습니다. 자, 자, 스타 하나 나왔고요. 사, 삼 나왔네요. 자, 그러면 저는 처음에 자, 스타를 하나 고르겠습니다. 자, 스타를 하나 골라서 여기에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스타를 하나 골라서 체크하면 전부 다 다시 들어간다 그랬죠? 자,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세 개 골라서 굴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오, 오, 육이 나왔네요. 오, 오, 육. 자, 이렇게 색깔이 세 가지가 나왔는데 색깔로 고르던 숫자로 고르던 한 가지로. 자, 저는 숫자 오 두 개 고르겠습니다. 숫자 오 두 개. 그러면 오 라인 가로 오 여기다가 하나 X, 여기는 십이라고 적으면 되겠죠. 합이 십이니까 요거는 빼놓으시고요. 자, 가장 큰 숫자가 남았네요. 자, 육이 남았을 때는 자, X가 두 개가 되겠죠. 상대방에게 점수를 십 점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체크합니다. 자, 자, 육 이상 십 이하일 경우에는 두 개 체크합니다. 자, 이렇게. 자, 요건, 자, 그럼 요건 놔두시고요. 요거는 놔두시고. 자, 이번엔 또 한 개부터 세 개까지 꺼내는데요. 저는 세 개를 꺼내서 굴려보겠습니다. 세 개. 자, 육, 오, 이가 나왔네요. 육, 오, 이. 자, 그럼 현재 남아있는 게 육, 육이니까 자, 육 두 개, 육 두 개 골라서 쓰겠습니다. 육 두 개. 그러니까는 X 한 개, 십이 이렇게 되고요. 남은 게 칠이 남았어요. 칠이 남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X 두 개, 상대편에게 십 점 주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자, 두 개만 꺼내보시면 두 개만. 자, 주사위 두 개. 자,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스타 하나 나왔고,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숫자가 굉장히 커요. 그럴 경우에는 자, 요 스타를 선택하는 게 차라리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별 선택해서 자, X 체크하고 전부 다 집어넣겠습니다. 자, 집어넣어서 새로, 자, 여기 남아있는 숫자가 좀 클 때에는 별이 있을 경우에 선택해서 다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세 개 꺼내서 굴리겠습니다. 자, 세 개. 자, 색깔 골고루 나왔네요. 자, 이, 이, 오 이렇게 나왔네요. 이, 이, 오. 자, 자, 그럼 오 하나 하겠습니다. 오 하나, 오. 자, 파랑 색에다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오 열에다 써도 되고요. 저는 파란색 열에다가 오 적겠습니다. 파란색 열에 빼놓고요. 자, 어쨌건 여기를 가득 채워야 점수 유리하기 때문에 자, 두 개만 더 꺼내요. 두 개. 자, 두 개. 자, 이, 삼 나왔네요. 자, 이, 삼. 자, 이 세 개. 어, 이 칸이 좀 아깝긴 한데. 자, 일단 그럼 이 세 개 고르겠습니다. 그러면은 X, X 육이 됩니다. X, X 육 하고요. 여기는 빼두시고요. 자, 삼이 하나 남았기 때문에 X 한 개 추가. 자, 이렇게 됐네요. 자, 좀 이 첫 번째 줄은 다 채워졌네요, 벌써. 다음엔 보너스 칸 여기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다음 세 개 한번 꺼내 볼게요. 세 개. 자, 이거 네 개 나왔네요. 자, 세 개. 자, 세 개 꺼냈습니다. 자, 세 개. 자, 하나 나왔고요. 자, 스타 하나가 나왔네요. 자, 큰 수가 합이 십이 되기 때문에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자, 노란색을 골라서 쓰느냐. 자, 그러면 노란색. 자, 노란색 두 개 골라서 하겠습니다. X 하나, 오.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 오 남았습니다. X 한 개 추가. 자, 이거는 제가 별을 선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옆에 빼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두 개 남아 있는데요. 자, 세 개 꺼냈습니다. 세 개. 자, 세 개. 자, 굴려서 자, 오, 이, 삼 나왔네요. 오, 이, 삼. 어, 애매하게 나왔네요. 오, 이, 삼.
오, 이, 삼. 자, 파란색이, 자, 파란색이 합이 칠이네요. 파란색 칠, 파란색 칠, X, 그 다음에 칠. 자, 빼고요. 여기는 육, 칠, 팔이니까 X 두 개 추가되고요. 자, 주머니 안에 주사위가 세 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세 개 다 꺼낼게요. 자, 마지막 주사위 요거 세 개 다 꺼낸 경우엔 다시 들어가기 때문에 세 개 꺼내서 굴리는 게 유리할 것 같아요. 자, 세 개 꺼내서 굴렸습니다. 자, 별 하나, 오, 삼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삼 칸은 쓸 수가 없어요. 삼은 두 칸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 삼은 두 칸밖에 안 남았고, 자, 아, 삼은 이게 가로죠? 가로니까, 어, 삼을 세 개 하는 게 나을까요? 음, 자, 삼, 자, 삼 세 개, 오, 어, 노란색은 세 개니까 안 되네요. 자, 노란색은 이렇게 십일이나 되는데 노란색은 두 칸밖에 안 남았어요. 할 수가 없네요. 자, 그러면 저는 자, 별을 선택하겠습니다. 별. 별 선택해서 새로 할게요. 자, 지금 여기 쌓여있는 주사위가 많아지네요. 별을 선택하면 전부 다가 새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쌓이질 않는데, 어, 이렇게 별을 선택하지 않고 숫자만 선택하면 이렇게 쌓이게 되네요. 그런 좋은 점이 있네요. 자, 일단 자, 별 선택해서 X 하나 채우고요. 자, 여기 있는 거 다 집어넣겠습니다. 다시. 자, 여기 있는 것도 다시 집어넣고요. 자, 다시 세 개 꺼내서, 자, 별 하나 나왔고요. 이, 삼 나왔네요. 자, 별 하나, 이, 삼. 자, 색깔도 다 달라요. 자, 그러면은 가로 점수를 얻어야 되는데 파랑 너무 안 될 것 같고, 자, 빨강 이, 자, 이, 육이죠. 자, 그냥 요거 스타 선택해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스타 별 선택해서 다시 넣어서 다시 뽑겠습니다. 자, 세 개 뽑았어요. 파랑, 파랑, 빨강. 자, 자, 파랑, 오, 오 두 개 나왔네요. 자, 그러면 저는 오 두 개 골라보겠습니다. 오 두 개. 그럼 오 두 개면은, 자, 오 두 개면 두 칸 남았죠? 보너스도 하나 남았어요. 오 두 개, 그러니까는 X 십 하면 되고요. 자, 별이 하나 남았을 때는 그냥 한 개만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별만 남았을 때는 개수 상관없이 그냥 한 개만 지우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세 개 뽑아서 굴리겠습니다. 지금 파란색 별 하나 있어요. 자, 각, 어, 색깔 이렇게 세 가지 나왔네요. 자, 별 하나 나왔고요. 파랑 육, 그 다음에 노랑 삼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육. 자, 별 두 개를 선택하는 게 나을까요? 별 두 개. 자, 그런데 여기 육 자리가 크질 않아서, 아, 그것도 고민이네요. 자, 일단 자, 요 별 두 개, 별 두 개 선택하겠습니다. 별 두 개에서 일단 여기를 채우겠습니다. 여기 맨 아랫줄은 두 배가 됐는데요. 숫자가 많이 안 커요. 육이 많이 안 나와서. 자, 이런 또 단점이 또 생기네요. 자, 어쨌거나 다시 한번. 음. 자, 별을 선택해서 다시 선택, 세 개 선택하겠습니다. 자, 세 개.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자, 별 하나, 사, 오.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까만색은 별 하나 나왔고, 자, 사, 오. 자, 숫자가 좀 크게 나왔죠. 자, 그러면은 오가 나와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 나왔으니까 이건 합이 팔이 되죠. 자, 그러면 일단 오. 자, 파랑 오 적겠습니다. 여기. 자, 세로 줄 파랑 오 적을 거고요. 자, 그럼 여기는 남아있는 게 별 팔이에요. 그럼 두 배가 됩니다. 그러면은 사의 두 배 팔이 되어서요. X 두 번 하게 돼요. 하나, 둘. 자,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남아있는 주사위 이거 두 개 남아있고, 자, 그 다음에 세 개. 세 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자, 세 개. 빨강, 파랑 나왔네요. 자, 별별 나왔네요. 아이고야. 별 나왔고요. 사. 자, 그러면은 저는 별 세 개를 선택하겠습니다. 사, 사도 괜찮은데, 자, 사, 사를 선택하면 일단 하나죠. 자, 그럼 일단 사, 사 한번 자, 선택해 볼게요. 사, 사. 자, 사, 사는 여기 두 칸 비어 있어요. 하나, 팔 이렇게 적어 볼게요. 자, 그럼 별만 세 개 남았기 때문에 X 한 개 합니다. 자, 별 개수 여러 개 남은 거 상관없이 이렇게 되고요. 자, 다음 또 세 개, 세 개 꺼내 볼까요? 세 개, 어, 세 개.
어이구야, 다 별 나왔네요. 별이 여섯 개네요. 자, 그럼 너무 좋네요. 자, 자, 이렇게 나왔어요. <laughs> 별 여섯 개. 그럼 별, 별 선택하면 되겠죠. 와. 자, 일단 점수 큰 것이, 어, 이쪽인데 이십, 사십이 차. 자, 그럼 자, 여기 아래부터 한번 채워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 여섯 한번 채워볼게요. 자, 이런 경우도 있네요. 와. 야, 별 여섯 개를 한번 해봤네요. 자, 다시 한번. 자, 별을 선택했기 때문에 다시 다 집어넣어서 세 개 골라보겠습니다. 자, 세 개. 자, 이렇게 색깔 나왔네요. 자, 별 육, 삼 나왔네요. 자, 파란색 육이어서 어, 육, 어, 육에다 하나 하긴 해야겠죠? 자, 육. 자, 육에다가 하나, 여기 육이 하나 비었어요. 육 칸에는 보너스 칸이 없습니다. 자, 육에다가 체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별하고 삼이 남았기 때문에 육이에요. X 두 칸이네요. 자, X 두 칸, 여기 두 칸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삼하고 별이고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도 이번에 한 두 개만 뽑아볼까요? 두 개. 자, 두 개. 자, 이, 사. 다 각각 나왔네요. 자, 이, 삼, 사 별 나왔네요. 이, 삼, 사 별. 자, 이, 삼, 사 별인데요. 자, 그러면은 좀 별 선택하겠습니다. 별 선택해서 요거 마저 채울까 합니다. 요거. 자, 별 선택해 보고요. 다시 그럼 들어가야겠죠? 자, 다시 세 개. 자, 자, 별 사, 사 나왔네요. 자, 별 사, 사. 자, 사, 사 한번 해볼까요? 자, 사, 사. 자, 사, 사. 여기 보너스 칸이 있어요. 엑스 팔이고요. 엑스 팔. 그 다음에 별이 하나 남았기 때문에 자, X 한 칸 칠하면 되고요. 자, 다음 세 개 골라볼까요? 세 개. 자, 세 개 골라서 굴렸습니다. 자, 오오이네요. 오오이 별. 오오이 별. 어이구야. 오는 다 찼고요.
어이구, 큰일 났네요. 자, 이, 아, 이가 더 할 때가 있군요. 이, 오는 더 할 데가 없습니다. 하나밖에 안 되고요. 별, 저는 별 선택해야겠네요. 별, 별 선택해서 X 하나. 자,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자, 다시 한번 섞어서, 자, 한번, 자, 다시 세 개. 자, 이제 별칸도 얼마 안 남았어요. 별칸도 다섯 칸, 여섯 칸 남았네요. 자, 세 개. 자, 세 개 뽑았고요. 자, 별 육, 이가 나왔네요. 별 육, 이. 자, 별 육, 이. 자, 그럼 별 육, 이. 자, 그러면은 저는 별을 선택하겠습니다. 별, 별 해서 다시 한번 할게요. 여기 일단 다 채웠고요. 여기 네 번째 줄도 다 채웠어요. 자, 저 위에 줄이 좀 더 높거든요. 여기 위, 맨 위에 줄 이. 여기를 좀 하고 싶은데 안 되네요. 자, 다시 집어넣고요. 세 개 꺼내서, 자, 별 삼, 삼이네요. 자, 삼, 삼 좋네요. 자, 삼, 삼 해서 빼두겠습니다. 자, 때마침 여기 딱 비어있네요. 근데 여기 채우면 게임이 끝나는데. <laughs> 자, 여기를 채우게 되면 게임이 끝납니다. 자, 어, 그래도 할 수 없겠죠? 아, 여긴 채우지 못했는데. 자, 그러면 할 수 없네요. 자, 삼, 삼, 이제 보너스까지 하고 싶었는데 안 되겠네요. 자, 삼, 삼이 나와서 저는 엑스 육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는 별이니까 X 한 개 이렇게 체크하면 끝나겠네요. 자, 저는 이렇게 여기 하얀 부분이 다 채워지면 게임이 끝나요. 여기 보너스도 더 채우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됐네요. 안타깝게. 자, 여기 하고 보너스는 두 개밖에 못 얻었네요. 근데 별을 생각보다 많이 해서 여기 밑에 세 줄이나 더블이 됐네요. 자, 이거 한번 점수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얼마나 나왔을까요? 자, 이렇게 점수 계산을 해 보았더니 어휴, 백오십사나 나왔네요. 자, 일단 여기 가로 십일 점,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십일 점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육 점, 없어서 그냥 육 점. 다행인 거는 여기 별 체크하다 만 게 없다는 거예요. 아예 별이 없을 때는 그냥 그대로 점수 얻습니다. 한 개라도 체크됐다면은 영 점이 됐을 텐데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까지 팔 점이 있었죠? 어, 여기까지 있나요? 음, 그죠? 자, 이십팔 점에서 이십팔 점에 두 배. 여기 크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점에 두 배. 그 다음에 이십삼에 두 배. 자, 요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요거 같은 경우엔 삼, 삼을 하고 나서 요 별이 하나 남았어요. 별은 딴, 딴 얘기 없었는데 일단 남은 주사위 감점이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숫자는 따로 없어서 이게 마이너스 오가 아닌가, 오 점씩 계산을 해서 일단 빼봤습니다. 자, 여기 맞나 모르겠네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상대 요거는 자, 오 점씩 계산해서 자, 이게 오십이, 오십이, 오십이고요. 육십, 칠십, 팔십이에요. 자, 팔십, 백오십사. 오, 거의 더블 스코어로 제가 이겼네요. 자, 막상 요 별 체크하는 게 별이 나오면 무조건 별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초반에 막 하다 보니까 여기 왼쪽에 점수가 안 되면 소용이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무작정 별이 나와서 무작정 체크하면 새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 점수가 높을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한번 몇 번 더 해봐야 이 게임의 정말 진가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한번 해봤는데 아까 별 여섯 개짜리 막 나오고 막 좀 신기한 일이 막 벌어져서 어, 자, 한번 이렇게 나왔는데요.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어떻게 이만큼 나올 수가 있는지, 혹시 제가 잘못한 건 없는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Dice Stars 한번 솔로 플레이 한번 해보았습니다. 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